국! 밥! 하! 자, 충하! 국밥의 진심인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조마충 인사드립니다. 명절 연휴는 다들 잘 보내고 계신지요? 저는 이번 명절 연휴 동안 아주 바쁜 시간을 보냈습니다. 본가, 처가, 양가에 도리를 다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왔지만 그 여파로 제 지갑이 혼수 상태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더욱 위기인 사실은 이 상황에 국밥이 땡긴다는 겁니다. 하... 하지만 간절히 바라면 온 우주가 도와준다고 했던가 아주 엄청난 국밥집을 발견했습니다. 위기에 처한 조마충을 구원한 그 국밥집, 바로 이동하시죠. 바로 이곳 용호동에 위치한 개미식당입니다. 요즘 디즈니 플러스에 무빙이라는 초능력 드라마가 유행인데 저도 공간이동 초능력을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개미식당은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모두를 놀래킬 만한 가격으로 힘든 가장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든든한 버팀목 같은 국밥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합격인데 맛도 합격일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주차장 안내 드립니다. 아쉽게도 자체 주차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분 거리에 덕말 주차장, 오 분 거리에 이기대 연합시장 주차장 두 가지 주차장이 있었으며 덕말 주차장의 경우 삼십 분에 천 원에 약 이십여 대가 주차 가능했습니다. 이기대 연합시장 주차장의 경우 십 분에 삼백 원에 일반 차량 일곱 대, 경차 한 대, 총 여덟 대가 주차 가능한 규모였습니다. 그럼 들어가자! 내부 사진 공개합니다. 내부는 생각보다 넓었는데 사 인석 열 개로 대략 사십 명 정도 수용 가능한 규모였으며 점심시간인데도 운 좋게 웨이팅 없이 바로 앉을 수 있었습니다. 메뉴판 나온나? 아니 이거 실화인가 싶은데 돼지국밥이 육천 원부터 시작하며 비싸봐야 육천오백 원입니다. 와, 주방에 들어가서 사장님 붙잡고 뽀뽀라도 한번 해주고 싶은 가격입니다. 제발 맛만 좋으면 끝판왕급 가격일 것 같은데 두근두근합니다. 아, 근데 원산지가 국내산이라 듣고 왔는데 자세히 보니 돼지고기를 미국산과 일부 섞어서 사용 중이며 나머지 식재료가 모두 국내산입니다. 좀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너무 좋으니 일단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따로 국밥도 궁금하긴 한데 오늘 저와 함께한 오기사의 로컬 지인이 그냥 국밥이 낫다고 해서 돼지국밥 두 개로 시켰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알았는데 순대는 메뉴에 없네요.
좀 아쉽습니다. 물 한잔 하자. 아. 자, 물 한잔 했더니 돼지국밥이 나왔습니다. 돼지국밥 한 그릇에 육천 원! 이야, 고놈 때깔도 좋네. 이야, 씨. 김치랑 깍두기는 이렇게 셀프로 원하는 만큼 퍼주시면 되는데요. 김치, 깍두기 모두 묵은 김치 스타일이었으며 식감이 아삭한 맛은 없지만 익은 김치가 취향인 로컬 상남자 형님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가정집 김치 같은 느낌이 나는데 낭낭하게 보겠습니다. 완성된 반찬들 잠깐 보시죠. 김치, 깍두기, 부추, 마늘, 고추로 정말 기본 상차림입니다. 김치, 깍두기는 아까 말씀드렸고 마늘 무난하고 고추는 오이고추 스타일이니까 참고해주세요. 고추랑 마늘을 근데 국에서 넣어 먹는 게 로컬 방식 맞나?
이거까지는 못 들었다 내가. <laughs> 근데 나는 넣어 먹는다.
아, 이 맞, 어, 맞는 타입인지 일단 모르겠는데 한번. 기본 국물 맛이 오묘합니다. 상당히 진한데 이런 표현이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냄새 안 나는 장어 액기스 비슷한 진한 맛이 납니다. 어떤 방식으로 육수를 내셨는지 궁금한데 그간 먹어보지 못한 스타일의 진한 국물 맛입니다. 이제 새우젓, 다대기, 부추를 넣어주고 맛을 보겠습니다. 새우젓 투하! 아, 다대기가 이게 맞나 싶으실 텐데 걔가 맞습니다. 아, 참 생긴 게 묘하게 생겼다. <laughs> 아니, 쌈장인가? 에이, 모르겠다. 조금만 넣어보고. 사실 뭐 쌈장을 넣어도 맛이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쌈장에 밥 비벼 먹는 사람도 있는데
어, 야, 이거 부추 좀 가져가라.
고추 잘 안 넣는데.
원래 안 넣나? 그러면 뭐 감사하게. 스윗하노. 와, 씨, 근데 육천 원 치고 양이 꽤 된다. 자, 새우젓이랑 다대기, 부추 다 들어간 국물 완성됐습니다. 쌈장 느낌이 나는 진한 다대기가 들어가서 음식의 간이 확 잡혔습니다. 국물 맛이 제가 그간 먹어보지 못한 스타일이라 유사한 국밥집을 찾기가 어려운데 감칠맛이 빈틈없이 꽉꽉 들어찬 맛입니다. 너무 맑은 국물을 싫어하시는 로컬 형님들이 더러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 국밥은 오랜만에 맑은 느낌 말고 진하고 감칠맛으로 꽉 채운 맛임에도 냄새 같은 건 또 전혀 안 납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거친 스타일의 국밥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즘은 맑은 국물 베이스의 국밥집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여기는 말 그대로 감칠맛 폭발에 빈틈없는 맛으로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국밥집이네요. 정신없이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겼는데 이제 뚜크를 위해 진심모드로 전환하겠습니다. 진심모드 전환! 쉴 새 없이 퍼먹느라 고기도 자세히 못 보여드렸네요. 죄송합니다. 고기의 식감이 볶음에 쓰이는 부위와 느낌이 유사했는데 나중에 여쭤보니 전지 부위를 사용하신다고 했습니다. 전지 부위가 개인적으로는 국밥의 찰떡인 부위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 맛이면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오기사가 진심 모드로 흡입 중인데 뚝배기 박아놓고 스탠딩 뚜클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탠딩 뚜클! 기세가 아주 위협적인데 저도 분발해야겠습니다. 조마충도 뚜클! 잘 묵고 갑니다. 계산하고 집에 가자. 저의 개인적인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가게의 장단점을 한 줄씩 표현해보자면 장점으로는 미친 가격과 양, 묵은 김치와 깍두기, 감칠맛으로 꽉 때려 담은 진한 국물 맛입니다. 하지만 자체 주차장이 없다는 점과 전지 부위를 사용한 점은 약간 아쉬웠습니다. 맛과 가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가게는 정말 오랜만에 봤습니다. 개인적으로 그간 먹었던 국밥집들 중 여러모로 가장 만족스러운 가게였습니다. 제 지극히 주관적인 점수 공개합니다. 양 사 점 삼, 맛 사 점 오, 주차 편의 삼 점 팔, 가격 오, 밑반찬 삼, 총평 사 점 일이 점에 재방문에서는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유익한 정보와 국밥집을 데리고 형님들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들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 집안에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국 바라바라바라밥.